안녕하세요. 지식소매상입니다. 아이온큐 크리스 먼로 아, 박사 사퇴 이슈 정리 아, 영상 다뤄보겠습니다. 네, 어제 어, 장이 마감한 이후 애프터마켓에서 아이온큐 주가가 진짜 급락을 했습니다. 음, 십육 퍼센트 이상 아, 폭락을 했죠. 곤두박질을 쳤고요. 어, 이런 류의 급락은 보통 이제 뭐 실적 발표가 아닌 이상 공시, 어, 뭐 기업 공시, announcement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이온큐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 newsroom에서 아이온큐 announces senior leadership transition 이렇게 떴죠. 리더급 포지션에서 인원 변경이 발생했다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쭉 읽어, 읽어보니까 그 대상자가 다름 아닌 크리스 먼로 박사죠. 네, 이분이십니다. Co-founder and Chief Scientist. 어, 이천십오 년에 아이온큐를 공동 설립한 인물이고 그리고 최고 과학 책임자입니다. 근데 이분이 회사를 완전히 떠나기로 했습니다. 네. 어, 보시면은 뭐 듀크 대학에서 Physics and Electrical Computer Engineering 교수로 재직할 계획이다. 그리고 본인이 좋아했던 학술, 연구 및 정책 분야로 복귀해서 양자 컴퓨팅 기술을 연구 그리고 교육하고 자문 역할을 계속할 것이다. 뭐 그래서 회사는 먼로 박사의 어, 공헌 그리고 리더십에 감사하고 먼로 박사는 어, 모든 직원에 감사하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뭐 표면상으로는 뭐 좋게 뭐 끝난 것 같지만 이게 그냥 주요 인물이 어, 회사를 떠나면 그것만으로도 악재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창업주이자 최고과학 책임자가 떠났다. 보통 일이 아닌 거거든요. 어, 그래서 주주들로서는 쉽게 납득이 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포스팅을 작성하면서 뭐 오늘 어, 다섯 시 이후 어, 프리마켓이 시작됐는데 어, 십팔 퍼센트 어, 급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또 아마 다를 거예요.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어, 자, 그래서 이 관련 뉴스가 이제 Seeking Alpha에서 기사가 떴죠. 그러면 이제 어, 유저들 코멘트가 부-, 궁금해서 어, 하나씩 지켜봤는데, 뭐 What's he doing with the shares? 어, 주식 처분 여부에 대한 우려죠. 그러니까 크리스 먼로 박사가 회사를 떠나는 건 떠나는 건데 어, 과연 본인이 보유 중인 어, 아이온큐 주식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는 거고. I decided long ago that this would be literally the only news that would ever make me consider selling. This is like having Einstein quit your time machine company. 그러니까 이분은 어, 아이온큐 주주 같아요. 주주 같은데 굉장히 신봉을 하고 있는 어, 투자자인데 어, 본인이 아이온큐를 매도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뭔가 고민을 해봤더니 예전에 어, 아마 창업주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떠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실제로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건 마치 어, 뭐 타임머신 관련된 기업에서 아인, 아인슈타인이 뭐 떠나는 거다 이렇게 비유를 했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if you don't know your stock, uh, if you don't know what you bought, you might be inclined to sell at the slightest pressure. 그러니까 너가 지금 당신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주식 그리고 그 기업에서 잘 모르게 된다면 뭐 조그만한 우려, 걱정거리가 생기면 아마 매도를 하고 싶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면 돈을 못 버는다. If you like to panic, 내가 패닉을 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라면 개별 주식에 투자하지 말고 그냥 인덱스에 투자하라. 그러면서 아이온큐 is a fabulous company, cutting edge technology. 회사가 아이온큐는 굉장히 좋은 회사고 기술력도 대단하다. 아, 굉장히 탄탄한 로드맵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uh, for a long time, this company has said that they've moved out of theory and into engineering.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뭐 어찌 보면은 어 뭐랄까 납득이 갈 수도 있겠죠. 이 아이온큐라는 회사가 이론 단계에서 벗어나고 이제 엔지니어링 단계로, 상업 단계로 이제 진출하는 과정에 있어서 먼로 박사가 뭐 상업이나 이런 엔지니어링 분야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 academic, 즉 이제 학술 분야로 돌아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거는 그저 it's a lifestyle choice. 그의 이제 뭐 라이프스타일 선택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전혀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 있는 댓글인데요. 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give the man some space. He's been working on ion traps for twenty years. 이십 년 동안 이 부분에 있어서 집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놔둬라. 어, 뭐 이런 의견입니다. 뭐 다른 댓글을 좀 더 보자면은 pretty clear. He wants to no longer be an insider, so he won't have to report his stock sales. He's getting out while he can with millions before the roof falls in. We've seen it over and over uh, hundreds of times with SPAC I P O. Sell now if you're long. 그러니까 뭐 다른 스팩 아이피오 주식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결국 어, 주가가 엄청 올랐으니까 팔 때가 됐다고 판단하고 어, 이 크리스 먼로 박사가 내부자면은 본인이 이제 주식 거래를 할 때마다 이거를 어, 공표를 해야 됩니다. 내가 얼마어치를 이번에 팔았고 얼마어치를 이번에 샀다. 그런데 이, 뭐 매도할 때마다 이제 매도할 타이밍이 됐고 그 매도할 때마다 이런 거를 어, 공표를 하기 싫어서 나갔다. 그래서 자유롭게 주식을 팔고자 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지금 투자자라면 빨리 팔아라. 이런 의견이고요. 어, 뭐 캡이란 분께서는 뭐 아까 이 댓글이랑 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온큐가 I have mixed feelings on that announcement. 어, 좀 몇 가지 어, 의견이 교차한다라는 말이죠. 아이온큐 work is starting to move outside the realm of Chris' immediate research, so it kind of makes sense for him to realign his time back to academia. 아이온큐의 지금 기업 방향성이 크리스 먼로 박사의 그런 취향이나 그런 관심 분야하고 이제 서서히 이제 차이가 있기 시작한다 그거죠. 상업적으로 좀 더 엔지니어링 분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크리스 먼로 박사가 이제 그냥 교수로 재직하고 싶다, 그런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다. 그런데 It would have been more comforting to see him staying on board officially, though even if only symbolically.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먼로 박사가 그냥 완전히 회사를 떠나는 대신에 이사회에 남아가지고 보드에 남아서 그러니까 상징적인 위치를 유지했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저도 좀 동의하는 바입니다. 근데 그냥 아예 연을 끊어버린 거죠. I like to see if he keeps uh, his shares as well. 그래서 어, 또 이 사람이 궁금해하는 거는 크리스 먼로 박사가 어, 아까 다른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온큐 주주, 주, 주주로서 어, 주식을 어떻게 처분할 것이냐, 어, 그걸 좀 지켜봐야겠죠. 근데 이제 알 수가 없죠. 그냥 회사를 떠나버렸으니까. 예. 그냥 개인 투자자가 되었으니까 알 방법이 없는데, 어, 네, 이 부분 좀 우려가 되겠죠. 그리고 이분께서는 I remember reading somewhere that Chris was uncomfortable with promises made by the C E O. Think this is bearish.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어, 투자자로서 우려할 만한 뉴스다. 근데 예전에 어딘가에서 크리스 먼로 박사가 아이온큐 씨이오에 대해서 약간 좀 불편해한다는 내용의 글을 어디선가 봤대요. 어, 그래서 보니까 이건 예전에 작년에 크리, 스콜피온 캐피털이라고 어, 공매도 세력이죠. 여기서 아이온큐를 대상으로 공매도 보고서를 발표를 한 바 있었는데 그 중에 어, 이십구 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Our research suggests that IonQ scientific co-founders, the ones who don't want to be challenged in any way, and appear to be sitting on a hundred millions uh, of stock, are engaging in conduct as egregious as the C E O, just more shrewdly. 그러니까 뭐 좀 요약을 하자면은 어, 크리스 먼로 박사가 아, 비록 창업주이고 씨에스오로서 지금 회사에 남아 있지만, 그러니까 아이온큐 씨이오 그리고 재무 관련된 전문가들을 어, 비밀리에 어, 비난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방향성이 마음에 안 들어 하고 있다라고 한 거죠. 그런데 아, 이 창업주로서 주식이 많으니까 그냥 어, 회사에 남아있다. 별로 그렇게 이걸 표면화시키지 않고 남아있다. 이렇게 어, 리포트에 썼고요. 그리고 아이온큐의 스팍 상, 스팩 상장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입장이었다. 그리고 회사가 굴러가는 방향에 대해서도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고, 어, 그리고 뭐 씨이오가 거짓말을 일삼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 어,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Monroe allegedly admitted the unsavoriness of the SPAC, uh, but chalked it up uh, uh, to the nature of the game. Uh, Monroe seemed to be embarrassed by the whole thing, that he's now stuck with the C E O who is completely lying and that that's why he's staying away. 어, 그런데 참고 참다가 이제 어, 떠났다. 떠난 상황인 거겠죠. 만약에 이 리포트가 맞다면. 그런데 아까 위에서 이 댓글을 남겨주신 유저가 말하듯이 어, 이분께서 이걸 다시 찾았고요. Uh, but obviously this should be taken with a big grain of salt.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걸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다 그거죠. 왜냐하면 스콜피온 캐피털이 좀 악명이 높은 어, 기관입니다. 공매도 세력이죠.
뭐 그냥 뭐 대놓고 악성, 때로는 악성적인 리포트도 많이 내, 내놓고요. 어, 아무래도 공매도 세력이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져야 돈을 벌잖아요. 그래서 뭐 좋은 얘기를 쓸, 어, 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걸러들일 필요가 있다. 그런데, 어, 이 유저가 생각하기에도 예, 아이온큐가 지금 굉장히 주가도 상승하면서, 어, 양자 컴퓨터 대표 기업으로서, 어, 회사 자체도 퀀텀 점핑, 그러니까 양자 점프를 하려는 이 시기에 어, 창업주가 회사를 떠난다는 게 타이밍상으로 좀 납득이 안 된다. 굉장히 이상하다. 그런 의견을 내보였고요. 네. 뭐 그 대표적인 댓글만 좀 몇 가지 추려봤는데, 어, 현재 투자자들의 그런 우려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아이온큐 투자자들은, 어, 이게 최근에 그 한국예탁결제원이라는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국내 투자자들, 어, 소위 이제 서학개미라고 하죠. 어, 외화 주식 결제 통계를 공개를 합니다. 근데 올해 삼 분기 결제 금액 상위 열 개 종목 중에 아이온큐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칠 위죠. 네, 칠 위. 어, 애플을 뛰어넘습니다. 팔 위인 애플을 뛰어넘어서 지금 십일억 달러 규모의 아이온큐를 매수를 했어요. 네, 이건 매도고 이건 매수인데, 어, 삼 분기에 이만큼의 아이온큐 주식을 매도, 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화 주식 보관 금액 상위 열 개 종목 이걸 보면은, 어, 아이온큐가 지금 십 위입니다. 네, 뭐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알파벳 이걸, 어, 바로 뒤따라서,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그 해외 주식 중에서, 어, 보관 금액이 십 위라는 거죠. 그만큼 국내 투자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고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인데, 보통 이제 언론에서 제가 이 기사 제목은 그 첨부를 안 했는데 굉장히 많이 떠들어댔습니다. 어, 서학개미가 이 종목을 다 왔다 이렇게 기사를 내곤 했는데, 보통 그렇게 그 관, 관심을 끌고 있는 종목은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 상승의 끝물이거나 아니면 주가가 막 하락하고 있어서, 어, 그 바닥이구나, 곧 바닥이구나 생각해서 이제 주워 담는 그런 시기 많은데, 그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바-, 지하실을 뚫고 가는 경우가 많죠. 어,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 년 차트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죠. 예, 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 네 배를 상승한 종목인데, 어, 이게 과연 주가 상승에, 아, 끝물에서 들어가셨을 것인가, 아니면은, 어, 모르겠네요. 이번 뉴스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바닥에서 오 달러 근처에서 바닥을 잡고 수익을 내신 투자자들이라면은, 제가 지난 포스팅에서 원금을, 원금만 이제 확보를 하고, 어, 프리 머니로 계속 들고 가면은 부담 없이 좋을 것 같다고 했는데, 어, 그런 상황에서도 고민이 되겠죠. 이렇게 주가가 막 하락했는데 이제서야 손을 털고 나, 그 다 현금화를 할 것인가, 아니면 이거를 어, 매수 기회로 잡고 다시 어, 새로운 어, 자금으로 신규 어, 진입을 할 것인가, 추가 그러니까 매수를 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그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것인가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저희로서는 크리스 먼로 박사가 회사를 아이온큐를 왜 떠났는지 정확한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포스팅 쓰면서 어, 뭐 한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시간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변동성이 큰 장이 될 것 같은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투자 추천 아니고요. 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것으로 아이온큐, 어, 창업주 사퇴 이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